고물가 시대입니다. 대학생 또는 그 부모들에게는 대학 등록금은 경제적으로 부담이 큽니다. 그러다 보니 정부는 그 부분을 지원해주고자 국가장학금 사업을 오랜 기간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가장학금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장학금에 대한 내용을 이천이십오 년 최신 내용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국가장학금이란 정부에서 대학생의 학비를 지원해주는 제도로 소득 수준에 따라 등록금의 일부 또는 전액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국가장학금의 특징은 반환하지 않아도 되는 장학금이며 무상 지원이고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또 학기별로 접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 놓치는 기간도 있으니 확실한 날짜들을 기억해두고 메모해두셨다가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내 외 장학금과 중복으로 받을 수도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십오 년 기준 국가장학금 종류 및 지원금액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국가장학금 일 유형입니다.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하는 장학금 유형입니다. 등록금에서 차감되는 방식으로 지급된다고 합니다. 지원 자격으로는 대한민국 국적의 대학생이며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 직전 학기 성적이 팔십 점 이상, 시학점 이상입니다. 지원 금액으로는 연간 최대 오백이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까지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추가 사항으로는 시학점 경고제 적용이 가능해 이 회까지 예외가 인정되며 기초생활수급자의 경우에는 등록금 전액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가장학금 이 유형입니다. 이 지원은 대학 자체적인 기준을 정해 추가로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 일 유형 신청자 중 대학 내 기준에 따라 일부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대학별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 인당 최대 사백오십만 원이 추가 지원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청을 국가장학금 일 유형과 함께 자동 신청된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세 번째는 다자녀 국가장학금 제도입니다. 다자녀 기준은 셋째 이상의 자녀라고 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삼 자녀 이상 가구의 대학생이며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 이하의 가정입니다. 지원 금액은 최대 오백이십만 원이며 신청 방법은 위와 동일하게 국가장학금 신청을 하시면 자동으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삼 자녀의 다자녀 가구의 경우 형제 또는 자매 모두 각각 신청 가능하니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긴급경제지원 장학금입니다. 고물가 시대, 갑자기 가정 형편이 어려워진 학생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부모님의 실직, 폐업, 치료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대학생들이 대상입니다. 지원 금액은 일 회 최대 삼백오십만 원의 긴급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장학금은 대학 장학금 담당 부서에서 신청해야 합니다. 지원 자격, 지원금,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국가장학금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학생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하며 가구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필요 서류로는 소득증빙 서류, 가족관계 증명서, 기초생활수급자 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심사는 사에서 육 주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이십오 년도 국가장학금, 학자금 대출 제한 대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예술대, 신경주대, 제주국제대, 중앙승가대, 한일장신대, 광양보건대, 나주대, 부산예술대, 웅지세무대가 있습니다. 또 국가장학금 및 취업 후 상환학자금 대출 제한 대학으로는 국제대학교도 있다고 합니다. 자신이 다니는 대학이 있으면 국가장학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일 학기 장학금 제도는 일 차 신청은 끝난 상태이며 이 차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기간은 이월 사일부터 삼월 십팔일 십팔 시까지라고 합니다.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셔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